우리는 돈만 많으면 가정이 행복하고 가정이 회복되고 축복된 가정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앙도 때로는 버리기도 합니다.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신앙조차 예배조차도 어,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하나님 외에는 가정을 회복시킬 분이 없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이 요셉의 이 형들이 아버지를 의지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자, 이 요셉의 형들이 이제 아버지 야곱이 죽게 되어졌을 때 이 요, 이 요셉이 우리의 지난날 악들을 보복하지 아니할까, 지금 이렇게 두려워합니다. 아버지가 죽었을 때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동안 아버지를 의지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아버지조차도 여러분 요셉의 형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가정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죠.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되죠. 물질도 의지해서는 안 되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가정에 도움이 되시고 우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요셉의 가정에 역사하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먼저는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신 분이심을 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상반절에 보면 요셉은 형들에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원어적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당신들은 악을 꾀하였지만 하나님은 선을 꾀하셨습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당신들은 악을 생각하고 악을 계획하고 악을 의도했지만은 하나님은 선을 의도하고 선을 생각하고 선을 계획하셨습니다. 이 말씀입니다. 자, 형들의 계획도 있었고요. 요셉을 죽이고자 하는 이 형들의 악한 계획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향한 선한 계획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간의 악한 계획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계획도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다 선한 계획이 있습니다. 우연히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자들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만날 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 이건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요셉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고, 그리고 애굽에서 총리가 되게 하시고, 마침내 기근을 보내서 이 요셉으로 하여금 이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애굽에서 돌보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과 한 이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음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연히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처한 환경, 우연히 주어진 환경 없습니다. 이 요셉의 생애를 보면 그 어느 환경, 우연한 환경이 아닙니다. 자, 보디발 집의 노예로 잡혀간 것, 감옥에 들어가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주어진 환경이었습니다. 우연한 환경이 아닙니다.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계획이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것도 계획이 있어서 되어진 것이었습니다. 자, 고난받는 것도 <clears throat> 그가 고난받은 것도 계획이 있어서 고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처한 환경, 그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복음을 위한 계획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악인들까지도 사용하셔서 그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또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 요셉이 형들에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악인들의 계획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악한 계획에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의 그 여러분 그 악한 계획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들의 계획은 여러분 계획은 세우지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계획까지도 사용하셔서 그의 선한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보시길 바랍니다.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가장 잔인한 형벌인 십자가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악한 이 악까지도 승리하셔서 마침내 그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악인들처럼 악을 꾀하거나 여러분 악을 추구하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다 거기에는 여러분 함정에 빠지고 우리의 악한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을 뿐더러 우리로 하여금 오히려 그 악한 계획의 함정에 빠져서 고통스럽게 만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한 계획에 동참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문제들을 다 사용해서 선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훌륭한 선교사인 허드슨 테일러는 우리의 모든 어려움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그리고 사랑을 만나는 정거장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지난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어려움 주어졌을 때 그 어려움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고 은혜가 임했고 사랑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정말 어려웠을 때 주님의 은총과 은혜가 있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 아닙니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를 의지하고 사랑하는 자들에게 유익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믿는 인생 얼마나 복된 자입니까? 그 가정 얼마나 복된 가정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님은 그를 믿는 자를 사명자로 살아가게 합니다. 이 하나님이 요셉에게 형들의 이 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애굽의 총리를 세워주신 것은 요셉만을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요셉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사명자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이 요셉에게 풍성한 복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었습니다. 요셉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사명자로 자기를 세워준 것을 알았기에 더 이상 그는 피해자로 살지 않습니다. 아, 그는 그 가정에서 사명자로 삽니다. 이 사명 때문에 기근 중에 많은 사람들을 요셉이 살리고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에게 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지게 합니다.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사백 년 동안 그곳에서 살 것이다. 이 약속을 요셉이 이루어 드립니다. 또 요셉 때문에 기근 중인 이 야곱의 가정이 애굽에 내려오게 되고 애굽에서 또 번성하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사명자로 살아가는 이 요셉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축복받은 것은 사명자로 살게 하기 위해서 주신 축복입니다. 이 사명자가 복입니다. 자, 예수 믿고 복을 받았는데도 아직까지 피해자로 산다면 이것만치 불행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예수 믿고 엄청난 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피해자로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의미 없이 살아간다면 이것만큼 여러분 불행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믿고 축복받고 나는 사명자로 살아간다는 여러분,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여러분 복되고 행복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명자, 참 탁월한 인생입니다. 오늘 이 사명자인 요셉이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를 살펴, 먼저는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삽니다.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삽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죽고 난 다음에 이 용서해달라는 형의 말, 말, 형들의 말을 듣고 웁니다. 자, 여러분, 용서해달라는 이 형의 말을 듣고 불쌍히 여겨서 웁니다. 자, 용서의 확신이 없어서 아직 과거에 매여 있고, 이 형들이 과거에 매여 있고 보복의 형벌에 두려워하는 형들을 보면서 요셉이 참 불쌍해서 웁니다. 자, 여러분, 삶의 수준이 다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여러분 과거를 살고 있고 그들의 죄에 대한 두려움의 형벌에 늘 매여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자들은 여러분 자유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 볼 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게 사명자입니다. 이게 여러분 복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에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가정이 하나가 되고 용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부모를 볼 때 불쌍하고, 형제를 볼 때 불쌍하고, 어려운 형제를 볼 때 불쌍히 여기고, 자식을 볼 때 불쌍히 여기고 울고, 여러분 이런 사람이 우리 가정에 있을 때 거기에 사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냉랭하고 서로 판단하고 여러분 사랑도 없고 그렇게 하면 그 가정에는 이 사랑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온 분들은 한 명, 한 명도 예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자가 없었습니다. 불쌍히 여겨달라면 우리 예수님은 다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긍휼이 많으신 분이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셨기에 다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고 치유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이게 여러분 사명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돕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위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섬기는 역사가 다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있는 가정, 참 복된 가정입니다. 그리고 또 요셉은 겸손한 사명자였습니다. 그 형들이 요셉에게 용서를 구하면서 아, 자기들을, 자기들은 요셉의 종이라고 했을 때 이 요셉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합니까? 아, 이렇게 겸손하게 형들을 위로하고 형들을 섬기는 겸손한 이 요셉입니다. 아, 사명자는 여러분 겸손해야 되죠. 가정에 이런 겸손한 사명자가 있을 때 그 가정은 여러분 행복한 가정이 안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 가정에 여러분 다 교만한 사람만 있으면요, 서로 판단하기만 하고 하나님 위치에서 비난하기만 하고 서로 남을 정죄하기만 하고 서로 탓하기만 하면 여러분 그 집에는 들어가고 싶지 않죠. 여러분 집에 들어가고 싶습니까? 여러분 사랑이 있고 섬기고 위해주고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신 물질과 권력과 힘을 통해서 형제를 섬기고 돕고, 이 얼마나 여러분 사명자로 살아가는 모습이 아닙니까? 어떤 가정에는 이 물질이 목적이 돼서 물질 때문에 형제 간에도 관계가 안 좋고 그래서 깨어지고, 이건 사명자의 가정이 아닙니다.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은혜 받은 자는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을 어려운 형제들을 위해서, 어려운 가족을 위해서 여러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얼마나 여러분 귀하지 않습니까? 섬기는 자로 그가 가지고 있는 권력과 그가 가지고 있는 힘과 부를 통해서 지금 어려움에 처한 두려워하는 그 형들을 위로하는 이 요셉입니다. 겸손한 요셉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에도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섬길 때, 아내는 남편을 위해 겸손하고 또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겸손하게 섬기고, 자녀들 위해서 겸손하고 어려운 가족들 위해서 겸손하게 섬길 때 그 가정에 여러분 행복이 주어지고 회복의 역사가 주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려움에 처한 형제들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여러분 사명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나만을 위해서, 내 가정만을 위해서, 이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은 어려움에 처한 형제들을 돌보라고 주신 것입니다. 겸손한 요셉 보십시오. 그는 보복하려고 하지 않고 심판도 판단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자신은 오직 섬기는 자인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요셉은 용서를 베풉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용서하는 자입니다. 보복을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요셉은 두려워하지 말라 위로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용서의 효력을 그대로 인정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용서한다는 말이 없습니다. 이건 이미 용서했기에 그 과거의 용서의 효력을 그대로 인정합니다. 두 번 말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형들의 자녀들을, 형들과 자녀들을 돌봐주겠다고 말합니다. 형들을 용서하는 또 요셉입니다. 자, 여러분, 진정한 용서는 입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고, 이제 용서했으니까 너와 나와는 끝이다, 이게 아니고, 진정한 용서는 마음으로, 입에서 시작해서 마음까지 하는 것이고, 마침내 여러분 그 관계를 돌봐주는까지 자리까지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당신들은, 어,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자, 여러분, 용서는 그 용서받는 자들을 돌봐주고요. 그리고 마음으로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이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이건 마음의 감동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 형들의 마음의 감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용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진정한 용서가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 모두는 다 죄인입니다. 우리 가정, 가정에는 다 이런 부족합니다. 부부관계도 가족관계도 성도들 간에도 여러분, 용서하지 않고는 공동체가 유지가 안 됩니다. 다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로 용서해주고 격려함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깨어지지 않습니다. 용서함으로. 여러분, 오늘 혹시나 가족들 가운데 미워하는 분들이 있으면 가서 참 내가 미안하다고 용서한다고 그 순간에 가족이 하나가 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부족하기 때문에 용서가 없이는 신앙생활과 모든 삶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아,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는 용서에 대한 말씀이 많습니다. 이 주님 가르친 기도에도 죄사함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또 우리의 사도신경 고백에도 죄사함에 대한 고백이 나오지 않습니까? 매일 용서해주고 용서받아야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고 사랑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용서가 이게 중요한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 진정한 용서는 나에게 복을 주는 것이에요. 나에게 복을 줍니다. 용서를 진정으로 하지 않는다면 과거의 상처에서 매여 있습니다. 계속 그 힘든 관계가 여러분 나를 매이게 합니다. 과거를 삽니다. 여러분, 진정한 용서, 말로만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돌봐주고 사랑해주고 마음으로 감동을 시켜주고 돌보고 나갈 때 비로소 과거의 나의 아픔이 여러분 끊어지게 됩니다. 벗어나게 됩니다. 자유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용서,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사명자는 복된 미래를 여는 사람입니다. 요셉이 사명 때문에 그의 가정과 이스라엘 국가의 미래를 열어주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요셉은 과거에 매이지 않습니다. 사명자는 과거에 매이지 않습니다. 미래를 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돌보는 것, 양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양육을 통해서 육체적으로 번성하게 될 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요셉이 시, 마지막 죽으면서까지도 신앙으로 양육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마지막 죽으면서까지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시키고 신앙으로 성장시키는 이 요셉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래를 바라보고 양육하고 신앙으로 준비시킨 요셉입니다. 이 요셉으로 인해서 여러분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미래가, 복된 미래가 열리게 되어집니다. 이게 사명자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 사명자가 있으면 우리 가정이 수천대에 이르도록 하나님께 복을 받는 여러분 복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가정의 미래를 열어주는 것이.
우리 아이들을 육체적으로 잘 키우고 또 영적으로도 키우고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성장하게 하는 것이 이게 사명을 가진 부모의 모습입니다. 되는 대로 내버려두고 이러면 미래가 열릴 수가 없죠. 그래서 가정예배를 드리고 <clears throat> 말씀으로 키우고 좋은 음식으로 아이들을 키우고 이 사명자거든요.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아이들의 미래가 열려지는 것, 우리 가정에 복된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사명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 가정에, 우리, 우리 선배들은 있었기에 오늘 우리의 가정이 다 복받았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이 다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복받았죠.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인생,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 하나님이 계신 가정, 복된 가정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아서가 복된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여기 복 있는 가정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계시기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고 우리에게 사명을 또 주셔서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우리가 되어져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자, 여러분, 예수님을 섬기는 가정, 예수님을 섬기는 개인, 예수님을 섬기는 국가, 다 복받는, 예, 여러분 개인이고 가정이고 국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만 섬기는 우리 가정이 되십시다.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게 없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 다른 것에 자꾸 복을 찾지 마시고 정말 신앙생활만 잘해도, 예수만 잘 믿어도, 아니 예수를 잘 믿는 것이 전부입니다. 오늘까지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죄악투성인 우리 가정을 주님이 회복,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지 않았습니까? 요셉의 형들처럼 못난 성격도 가진 우리들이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변화돼서 예수 닮는 또 그런 인격을 또 가지지 않았습니까? 고난도 문제도 합력하여 다 유익되게 우리를 인도해 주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사업장도 복을 받게 되어졌죠. 그리고 사명자로 여러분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어져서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고 미래를 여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모든 그 복의 근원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는 가정. 이 여호수아는 그의 마지막에 이제 백성들에게 모든 삶을 정리하면서 그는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